나는 죽었어도 배가 고파 죽겠고 살아생전에 배골다가 돌아가셨는데 후손들한테 밥 한 끼도 못 얻어 드신다며 그분들이 어떻게 힘을 발휘하겠습니까, 여러분들한테. 그래서 어 조금은 이제 산소를 막 가시고 이런 것보다는 일 년에 한 번에 제사만 제대로 한번 지내보십시오.
음.
여러분들 제사 잘 지내라고. 그냥 기제사.
제사 잘 지내는 거. 자시에 넘어서.
어, 어, 그거, 그거 하나만 잘 지켜도 그 집 가정에 그렇게 빈곤하게 살지는 않는다.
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십니까.
네.
음,
진짜 산소를 자주 가고 잘 가면은 어떻게 보면 진짜 조상대우를 하는 거잖아요.
음. 네.
그러면은 좀 조상덕을 좀 더 많이 볼 수 있을까 해가지고.
산소에 가면서 그냥 술 한 잔, 술 가지고 빈손으로 덜레덜레 가냐.
음. 음.
그래도 어느 정도는 음식을 조금 차려서 가느냐.
음.
그 차이점도 있고.
음.
내가 제사를 못 지냈다.
네.
올해 막 제사를 못 지냈고 뭐 정월달인데도 제사를 못 지냈고 뭔가 찝찝하다.
음. 음.
그리고 어 뭔가 죄책감이 든다.
음.
그럴 때는 그래도 음식을 조금 준비를 해서서 가시면 어 그래도 뭐 괜찮을 것 같고요.
음. 음.
근데 그렇게 하신다고 해서 조상의 덕을 다 보는 것은 아닙니다. 자기가 어떤 산소를 간다든지 어떤 곳에 가면 살을 맞을 수 있는 그런 해운년이 있었단 말이야.
어.
달수도 있고 일주도 있고.
네. 응.
근데 그런 날에 갔다면 오히려 역효과가 들어올 수가 있어.
아, 그래요? 아, 산소가 무조건 다 좋은 게 아니에요?
어. 어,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거, 그걸 착각할, 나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. 산소를 사흘 내도록 가니 정말 지내야 되는 기제사를 잘 지내라.
음. 음.
그리고 여러분들 어, 점을 보다 보면 제사 지내세요. 나 봤을 때 조상이 들어왔을 때 배고파. 근데 제사를 지낸대. 잘 지낸대.
음.
근데 시간을 물어봐. 그러면 저거 저거 빨리 지내고 저거가 빨리 묵고 치우고. 그러니까 일곱, 여섯 시대 저거, 저거 저녁 밥 먹는 시간에 지내는 거야. 자기들 본인들.
음.
근데 그 제사밥으로 먹으러 오는 시간은 있습니다. 여러분들. 자시가 넘어서야지만 문을 열어줍니다.
아.
그거는 차리는 거 불과하고 형식일 뿐이야. 자기들 있잖아. 그거 죄책감 들기 위해서. 아, 올해 제사 지냈다.
음.
나는 근데 조상님들 잘 섬기고 하는데 나는 왜 이렇게 조상 덕이 없습니까? 제사 있잖아. 제대로 지낸 것도 아니야. 그럴 바에는 제사 지내지 마십시오. 그럴 것 같으면 차라리 절에 올린다든지 그렇게 하시는 게 맞지.
음. 음.
뭐 그리고 뭐 인사 정도 갈 때 그때 가는 것쯤이야 술 한잔 치고 오시면은 뭐 괜찮은데, 그것도 어 그 해운년에 자기하고 안 맞고 일주도 안 맞았을 때 가면은 진짜 오히려 안 좋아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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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러면은 산소는 좀 진짜 언제는 꼭 가야 되는 그런 날이 또 있나요?
우리가 명절 때 추석 지내고 할 때는 꼭 성묘를 가잖아, 그제?
음. 네네네네네.
음, 음, 그때도 이제 가시는 것을 추천을 하고, 그리고 뭐 굳이 막 내가 일이 안 풀리고 내 인생 자체가 막 그러니까 어, 산소 앞에 가갖고 막 울고 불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, 어, 어, 조상이 있어서 해준 게 뭐 있냐, 부모가 살아생전에 해준 게 뭐 있냐, 그렇게 하셔도 어, 그 덕은 돌아오지는 않아.
음. 그렇죠.
그냥, 그냥 내 마음 풀 곳 없어서 그냥 내가 이제 한번 가고 싶어서 가는 거는 그 마음으로 가는 건 좋은데 산소 가갖고 막 내가 덕을 받기 위해서 어, 나는 아니라고 봅니다.
음. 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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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진짜 진짜로 이 조상덕을 보려면은 어떤 식으로 저희가 행동을 해야지 좀 조상덕을 볼 수 있는 거예요?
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제사 잘 지내라고. 그냥 기제사.
제사 잘 지내는 거? 자시에 넘어서.
어, 어, 그거 그거 하나만 잘 지켜도 그 집 가정에 그렇게 빈곤하게 살지는 않는다.
어. 어.
왜냐면 우리가 이런 거 있잖아. 그러면 왜 사람들은 삼시세끼 다 먹습니까, 여러분들? 이 뭐 두 끼 먹는 분도 있지만 한 끼는 무조건 먹어야 되잖아.
네.
자기는 하루에 한 끼 먹어. 그거 일 년에 한 번을 못 지내?
음.
그러면서 자기는 배고프대, 산 사람들은. 그러면 돌아가신 분들은 그거 한, 한 끼를 드시고 버틴겨. 그러면서 내가 배가 부르고 배가 고프지 않고 그래야지만이 내가 힘이 생길 거 아니야. 산 사람이나 돌아가신 분이나.
네.
그래야지 후손들을 도와주지.
음.
나는 죽어서도 배가 고파 죽겠고 살아생전에 배골다가 돌아가셨는데 후손들한테 밥 한 끼도 못 얻어 드신다며 그분들이 어떻게 힘을 발휘하겠습니까, 여러분한테. 그래서 어 조금은 이제 산소를 막 가시고 이런 것보다는 일 년에 한 번에 제사만 제대로 한번 지내보십시오.
음. 음.
여러분들. 그거 한 번 또 지냈다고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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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화, 연화 선생님이 했는데 개뿔도 되는 거 없다.
음.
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고 삼 년이라도 제대로 지내시고 그리고 계속 가세요.
네. 음.
고조까지는 못 지내겠다.
음.
정조까지도 못 지내겠다.
음.
그러면 내 조부모님들 그리고 내 어머니, 내 아버지 요 정도까지는 무조건 조금 지내주셔야지만이 나도 편하겠지만 내 후손들, 내 자식들도 그 덕을 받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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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알겠습니다.
네.
어, 느끼는 게 많은 오늘 화네요.
네.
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